근데 이제 십일 번부터 오늘하고 또 다음에 이제 목요일날 내일 모레 목요일날 할 때는 이제 인수 쪽으로는 많이 강조할 겁니다. 왜냐 그러면은 아차 자문하면 자, 이런 게 있거든요. 권리신고 배당 요구, 원래 삼억 중에 이억을 먼저 받아간 사람이 어 경매장 앞에 와가지고 권리신고 배당 요구를 해야 되는데 배당 요구가 다 줄을 딱 그어갖고 동그라미 도장을 탁 찍어버렸어요. 그럼 권리신고만 됐어요. 그럼 뭐 삼억 중에서 이억 세입자가 돈을 받아가겠단 말입니까? 안 받아가겠단 말입니까? 법원에. 배당 요구에 두 줄 긋고 두 줄 그어버렸어요. 배당 요구에. 그러면 권리신고만 하겠다면. 그럼 그 이야기는 인수를 하겠다. 인수. 낙찰자의 인수도 안 합니다. 그럼 그거 모르고, 어, 이 친구가 법원에 계량 안 따라서 전세 이억이 있다고, 어, 돈 돌아가고 갔구나. 그것만 탁 눈치채고 내가 이억 오천에 받아 빼면은 이제 이억에 코 끼는. 그죠? 이제 그런 것까지 세심히 봐야 되니까 인수는 여러분이 이제 정말 잘 봐야 됩니다. 아차 하면은 뭐 매덕이 덤태기 있어요. 덤태기. 추가 부담 되니까 조심해야 된다. 자, 이제부터 몇 개나 한번 봅니다. 인수 사례가 일 번하고 이 번하고 삼 번하고 지금 한 뭐 사 번 뭐 몇 개 있다 그죠? 사 번까지가 인수네. 사 번까지 네 개를 보겠습니다. 네 개 대표적인 거 한번 봅니다. 일단 자, 인수입니다. 일 번 경주에 경주에 어, 아파트인데 사십구 퍼센트입니다. 아파트가. 자, 근데 뒤에, 뒤에 봅니다. 임차인을 보니까, 임차인을 보니까 김시훈 씨가 일억 이천 주고, 그죠? 이현종 씨한테, 소유자한테 일억 이천 주고 살고 있는데 배당 요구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살고 있는데 근로복지공단에서 강제 경매한다. 자, 근로복지공단은 임금채권입니다. 임금채권. 자, 우리가 급여를 못 받았어요. 삼 개월 임금, 삼 년치 퇴직을 못 받으면은 보통 경매를 끝나야 이 배당을 받는데 급하니까 근로복지공단 갑니다. 노조위원장하고 전부 다 가갖고 우리 원래, 원래 십 년치 퇴직금하고, 어, 오 개월 임금인데 그거 다 주지 않습니다. 삼 년치 퇴직금, 삼 개월 임금, 요거는 최우선 변제되니까, 자, 그거는 법원에, 어, 저 근로복지공단 가면은 체당금 지급해갖고 이제 먼저 내줍니다. 체당금 해가지고. 자, 그거를 팔천이백 있는가 봐. 자, 그러면은 이 낙찰이 되면은 누가 먼저 가자면, 그죠?
세입자가 원래는 빠른데 유월달, 팔월달 뭐 이렇게 빠른데 배당 요구를 안 했다 이러니까 일단은 낙찰되는 건 근로복지공단 가져가겠죠. 가져가고 만약에 남는 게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 막 비슷한데 남는 건 없겠네. 혹시 남는 게 있으면 이연조씨가 합니다. 소유자가 가져가요. 소유자가. 자, 그런 사건입니다. 한번 봅니다. 이십일에 일이오육사. 자, 봅니다. 경주에, 경주에 아파트가 있는데 전용이 열여덟 평이다. 그죠? 경주에 열여덟 평인데 지금, 어, 삼 차로 사십구 퍼센트예요. 그죠? 사십구 퍼센트. 자, 이렇습니다. 어떤 법원은 백 퍼센트, 팔십 퍼센트, 육십사 퍼센트 가는 법원이 있고, 어떤 법원은 백 퍼센트, 칠십 퍼센트, 사십구 퍼센트. 그래서 이게 경주, 대구 지방법원 이쪽은 주로 그렇게 달려요. 삼십 퍼센트 처음에 처음에 삼십 퍼센트, 창원법원은 이십 퍼센트 뜨고, 그죠? 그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두 번 떨어진 게 뭐 사십구 퍼센트 바로 그냥 떨어집니다. 팔천이백에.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아파트가 경주에 아주 깔끔하게 생겼네, 그죠? 아주 뭐 좋습니다. 그죠? 좋습니다. 자, 좋은데 이십구 층, 이십구 층이다. 아, 이거 방향도 좋네. 남향이고. 자, 여기서 이십구 층 중 이십구 층인데 제일 로얄층이 이십팔 층을 봅니다. 자, 우리 아파트 분양할 때요. 이십구 층 아파트가 뭐 이십팔 층이 분양가 단가 제일 비싸요. 지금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이십팔 층이 전망이 좋다. 전망. <laughs> 그래서 꼭대기 한 칸 밑에 있는 거, 이게 최고를 달립니다. 보통 보면. 자, 그러면 되겠고, 막 꼭대기도 좋습니다. 뭐 하도 공법이 좋으니까 뭐 여름에 덥고 그런 거 없어요. 좀 더우면 에어컨 좀 켜면 되는 거고, 여름에. 자, 그런 겁니다. 자, 근데 김시훈 씨라는 세입자가 딱 간단해요. 보니까 세입자가 지금 일억 이천인데 배당 요구를 안 합니다. 안 하고, 어, 강제 경매가 말소 기준 등기인데 이 날짜보다도 전입일자가 조금 빠르다, 그죠? 한 두 달 가까이 빠르네. 자, 빠른 사람이 배당 요구를 안 한다. 이러면은 대항력이 있는 거고요. 백 퍼센트 매수입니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그럼 일억 이천이 인수니까 예상 배당표를 딱 이렇게 보면은 일억 이천이 오른쪽에 딱 가 있습니다. 알겠죠? 그럼 요번에 낙찰되면은 그거는 이제 경매비용 띄고 팔천만 원 가지고 근로복지공단에서 가져가고, 나머지는 김시훈 씨는 제로고, 제로고, 제로고 소유자한테 준다면, 소유자한테. 어, 그입니다. 자, 근데 그때 이제 배당 요구를 했으면 당연히 주는데, 어, 원래는 받아야 되는데 안 했으니까 요거는 이제, 어, 일억 이천이 인수니까 그럼 낙찰을 받은 거럼, 여러분. 일억 육천팔백에 일억 이천이 인수다. 그러면 천만 원 받아도 일억 삼천이죠. 그죠? 그럼 요거는 예상 낙찰가는 한 천만 원, 천만 원. 또 써놓으세요. 예상 낙찰가 얼마요? 요거는 일억 이천 인수니까 예상 낙찰가는 일천만 해도 결국은 일억 일 점 삼억에 구입하는 게 된다. 그죠? 뭐 그런 결과죠. 어, 천만. 예상 낙찰가는 한 천만 원 정도 됩니다. 일억 육천팔백에 일억 삼천에 사니까 뭐 적당하게 비는데, 그래서 이런 거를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 그래서 요렇게 이제 유료 사이트라도요, 요 정도까지 해주면은 그나마 이 포트폴리오 좋아요. 오른쪽 보면은 인수 이래 하시니까 인수 되신 게 아이고 천만 원 사야 되고 느끼는데, 보통은 어 뭐 지지옥션, 태인, 여기 우리 옥션원, 이 큰, 어, 스피드 옥션 등등 큰 사이트 말고는 이런 금액을 잘 이야기를 안 해요. 단순히 뭐 대항력 있다, 요, 요 정도만 딱 해놔놨고 잘 답을 안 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대형, 어, 사이트를 사야 되겠다. 유명. 자, 봅니다. 그래서 요거는 예상 낙찰가가 천만이다. 그죠? 일 번부터 어렵죠. 그죠? 어, 어렵습니다. 자, 봅니다. 그 다음에 봅니다. 십이 번, 사백십이 번. 자, 낙찰자의 인수와 발생 위험한 경매 물건인데 주택도시보증공사의 대항력 포기가 안 보인다. 계속 유찰 시 인수가 계속 발생 위험한 물건이다 해놨습니다. 한번 봅니다. 자, 강서구에 있는 삼억 이천육백짜리 뒤에 넘어 뒤에, 뒤에 넘었습니다. 뒤에 매물권 명세서를 보니까 강제경매에 이 세입자가 이억 육천오백을 주고 이천십팔 년도 전입을 했고, 강제경매가 이천이십일 년도께 하여튼 막 빠르기는 빠른데 비고란에, 어, 이렇게 쭉 승겸했다 있고요. 그 다음에 등기된 부동산 소멸되지 않는 것이 이렇게 이제 있다고 해놨어요. 그럼 요거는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인수가 계속 거꾸로 발생이 더 됩니다. 무슨 말이죠? 이거는 이제 주택도시보증공사도 이거는 아주 위험한 물건입니다. 한번 봅니다. 이십일에 일일사공삼, 사공공삼 봅니다. 자, 봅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자, 자, 화면 보세요, 화면.
강서구의 전용이 아홉 평인데, 방화동에, 강서구 방화동에 전용이 아홉 평인데, 작다, 그죠? 아홉 평인데, 저는 전용 아홉 평도 뭐, 막 너무 좁아갖고, <laughs> 좀 그래요, 보니까. 자, 그래서 삼억 일 차입니다. 일 차. 일 차인데, 여기에 지금, 어, 오 층이다, 그죠? 오 층. 아이고, 오 층이네. 자, 오 층인데 방향은 뭐 동향으로 보는데, 엘리베이터 있을까 없을까, 이거? 우시한가 엘리베이터 있다, 없다? 자, 감정평가서를 봅니다. 보면서 엘리베이터가 있다, 없다 하는 것은, 여기 있죠, 이게? 여기 있죠? 명세표 뒤에 보면 됩니다. 명세표. 명세표 뒤에 가서 보면은, 어, 오 번인가 있네, 오 번. 설비 네 개. 도시가스, 오케이. 아, 여기 있네. 여기 있죠? 그러면은 엘리베이터에 있어서 막 괜찮다. 이게 안 보이면 없는 거예요. 이게 승강기 오 번에 설비 네 개, 승강기 설비 있는 거, 이거를 찾아야 됩니다. 찾아야 돼요. 자, 그래서 아, 엘리베이터가 있구나. 이제 마음속으로 다 느끼면서 이제 그나마 다행이더요. 엘리베이터 있으니까 오 층이라도 뭐 다니는 데는 큰 문제 없습니다. 그죠? 자, 그런데 문제는 삼억 이천육백의 일 차수 움직이는데 전세가 이억 육천오백이 있습니다. 이억 육천오백 있고, 여기 이제 미스터 정은 어, 주택도시보증공사 경매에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여기에 저 전세 자금 대출을 받은 것 같아요. 어디 수입이나 어디 가가지고, 어, 이제 받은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예, 주택도시보증공사, 이제 이 대부분이에요. 주택 임차권 이래 있는 것은 이게 이제 그 다음부터 공실입니다. 공실이고, 요 뒷날부터 퇴거해도 되고, 그 다음에 요 때부터 관리사무소에 나 이, 이렇게 이제 주택 임차권하고 퇴거도 했으니까 관리비는 소유자한테 돌아세요. 내한테는 이야기 꺼내지 마세요. 이렇게 합니다. 보통. 그럼 키는 누가 갖느냐? 퇴거하고 여기다 줬습니다. 다 여러분 알겠죠? 다 여러분. 그래서 보통 낙찰 받으면은 여기서 키를 보통 갖고 있습니다. 갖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삼억, 지금 금액이 좋아서 그렇습니다. 삼억 이천육백이니까 이억 육천오백이니까 아직까지 숫자가 있죠. 그래서 적당하게 팔리면은 문제가 없습니다. 현재 보니까. 자, 이렇게 해서 요번에 낙찰이 되면은 이억 육천오백 원 가져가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럼 요거는 뭐 같은 집이니까, 아, 이, 그럼 요때는 그 연체자가 달랐겠네. 그러면 이억 팔천오백을 이억, 이억 팔천백을 받아야겠네. 요, 요, 여기에서. 무슨 말이죠? 어, 이억 육천오백 원 하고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요거 다 하고 소송 걸 때, 소송 걸 때, 요게, 어, 여기 저 판결문 정본이 있네, 그죠? 소송 걸 때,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소유자한테 소송 걸 때, 전세 돈돈할 때 언제까지는 연 오 퍼센트, 연 오 퍼센트, 이 소송할 때까지는 연 오 퍼센트, 승소되면은 연 십이 퍼센트 달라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그거 이제 금액 막 된 것이 아까 이천백백만 부른 겁니다. 어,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이억 배당은 여기 보면은 이제 아무 문제 없다 보면은 이억, 어, 팔천백 정도, 이, 이 정도는 요거 놔두고요. 여기에서 이제 받아간다. 여기서. 받아가니까 뭐, 어, 나머지 조금 받아가겠죠. 이 사람들은. 어, 아니, 아니. 이억 팔천백까지는 가져가는 데는 지장이 없다 봅니다. 자, 그런데 이게 만약에 떨어지면 어디면 떨어지면. 떨어지면은 이게 만약에 이억에 팔렸다. 이억에, 이억에 이렇게 수정을 해보면요. 이억에 팔리면은 이렇게 해서 이제 인수가 생깁니다. 인수. 이억에 팔리면은 여기 이억에 팔렸죠. 이억에, 이억에 팔리면은 일억 구천육백 가지고 가져가고, 아까 이억 육천오백 모자라는 거 육천팔백이 인수가 생깁니다. 자, 여기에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보증선거 중에서는 한 칠십 퍼센트는 인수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한 삼십 퍼센트는 여기 없다 이겁니다. 네가 이억에 받아도 아, 안 바꿨다. 안 받고 그냥 너가 잔금만 치르면은 다이얼 번호도 알려주고, 그죠? 어, 다이얼 알려주고, 주택임차권 요거도 우리가 어, 요거도 바로 말소를 해주겠다 이랍니다. 여기서. 알겠죠? 그럼 지금 요거는 말소를 해준다 아닌데 그거는 항시 매화문구 면서를 보고 답을 잡아야 돼요. 자, 요거 보니까 자, 우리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뭐 승계했다 해놨죠. 정준호 주택도시보증공사가 경매 신청 채권자로서 임차인의 보증금 반환 채권을 승계해서 권리신고 배당 요구서를 제출했다. 그 다음에 등기된 부동산에 소멸 안 되는 거, 아까 요게 이억 육천오백은 배당에서 보증금이 전액 변제 안 되면은 매수인이 인수한다. 요거는 포기조항이 없죠. 이런 거는 떨어지도, 떨어지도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 이억 떨어졌다, 일억 오천 샀다 해갖고 아이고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다 포기구나. 백 퍼센트 포기 아니에요. 예, 선별해야 돼. 이제 포기 안 하는 거, 이런 거는 연락 받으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인수가 지금은 인수 안 생기는데 금액이 이제 한번 떨어지고 나면 이제 인수가 막 생긴 것 같아요. 그럼 그때는 이제 어, 서류를 안 넣어주면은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안 넣어주면은 인수가 발생한다. 조심해야 되고요. 자, 십이 번은 그렇습니다. 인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십삼 번. 포항의 아파트인데 인수가 발생할 것 같다. 합니다. 포항 아파트인데 등기된 부동산에 소멸되지 않은 것은 뭐 이억 이천오백이 뭐 뭐 써놨습니다. 그럼 이런 거는 아, 이게 무엇이 인수가 생길 수 있겠구나 느껴서 봅니다. 자, 포항의 아파트 이십일에 삼오사육삼.
삼오사육삼 봅니다. 자, 포항의 아파트, 포항에, 포항의 아파트인데 전용이 스물다섯 평, 국민주택. 자, 요거를 보고 취득세 몇 프로죠, 이거는? 무주택자다 그러면 취득세 몇 프로입니까? 일 점 일 퍼센트. 알죠? 자, 이게 만약에 팔십오까지 제곱미터 이하면은 일 점 일이고, 팔십육부터 대형 아파트로 가면은 취득세가 일 점 삼 퍼센트. 아시죠? 어, 자, 그렇습니다. 전용 면적 기준입니다. 자, 포항에 이게 이제, 어, 이게 사십구 퍼센트. 아, 많이 떨어졌다, 그죠? 포항은 이게 어디, 대구 지방법원 포항지원 가능해. 자, 많이 떨어졌습니다. 사십구 퍼센트. 자, 절반 떨어졌는데, 이게 인수만 생기면 좋겠죠? 자, 남양이네, 그죠? 남양, 그죠? 남양입니다. 인수만 생기면 참 좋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근데 보니까 이억 이천오백이 주택도시보증소 관련됐구나. 그러면 인수가 있는가? 포기를 했는가 봅니다. 뭐, 인수 얘기 나오고, 요거는 뭐, 인수가 생길 수 있다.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의 인수 생길 수 있다. 뭐 해놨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주택임차권 등기하고, 기면은 내용은 비슷하죠? 근데 요거는, 어, 일억 삼천에 떨어졌는데 세입자가 이억 이천, 한 일억이 더 많네. 세입자가. 그죠? 어, 세입자 금액이 일억이 더 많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상 배당표를 콕 눌러주니까 요번에 팔리면은 요거 가지고 실제 배당 금액 가지고 요 가져가고 이억 이천오백에서 가져가고 모자라는 거는 인수구나. 아시겠죠? 이게 만약 인수가 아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럼 들어야 되겠죠, 이번에. 그죠? 어, 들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인수가 아닌 걸 한 열한 개 내가 빼줄 겁니다. 뒤에 나옵니다. 어, 뒤에 한 십 분씩 하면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이게 인수가 이렇게 나오는 게 있고, 안 나오는 게 있고, 이제 그겁니다. 그래서 인수가 안 나오면은 너무 좋죠, 그죠? 어, 안 바뀌었다 이러면 좋은데, 이건, <laughs> 이거는 아직까지, 어, 명확구매에서 보니까 바뀌었다면 바뀌었다. 그 답은, 어, 명화문건 명에서야 기록을 잘 봐야 됩니다. 거기에서 정답이 있어요. 요거는 인수, 뭐, 비고란도 조용하고, 등기된 부동산에 소멸 안 되는 것은 이거 인수가 있습니다. 이거 소멸 안 돼요. 그럼 요거는 조심해야 돼요. 이런 건 낙찰 받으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십삼 번은 이거는, 어, 뭐, 결국은 낙찰 받으시면은 이억 이천오백에 작게 사도 이억 이천오백에 경매비용 삼백만 원. 그러면 여러분이 이억 이천팔백에 사는 꼴이 됩니다. 이거는, 어, 결론은. 자, 그래서 십삼 번은 낙찰이 좀 부족합니다. 내가 보니까. 자, 그 다음에 십사 그래서 이제 뒤에, 어, 뒤에 있죠. 자, 뒤에 한번 봅니다. 이억 이천오백이 있고, 여기에 전문가 멘트에도 인수가 나오는 게 있고요. 임차권 등기하고 나왔는데, 결국은 구천육백만 원 인수가 생긴다. 낙타받으면 안 됩니다. 이거는. 알겠죠? 안 됩니다. 자, 넘어갑니다. 십사 번. 어, 인수 사례 네 번째 봅니다. 서울 관악구 봉천동에 어, 육십사 퍼센트 떨어졌는데 압류가 쭉 있고, 그 다음에 근저당이 있고, 그 다음에 확정일자부 임차인이 있고, 꼴랑 오백만 원 받아가서 인수가 일억 천사백이나 생긴다. 아이고, 들어가 주겠다, 그죠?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일에 일공이팔삼칠. 일공이팔삼칠 한번 봅니다. 자, 여기 보면은 관악구 봉천동, 그죠? 서울의 관악구 봉천동의 전용이 오십이니까 한 열다섯 평 되는 아파트인데, 뭐 가격이 적당히 떨어졌습니다. 그죠? 한 뭐 신혼부부 정도 사는 건 아무 문제 없겠죠. 관악구 봉천동의 전용이 열다섯 평인데 한 이억 주고 살 수 있는 거다. 그죠? 전세 돈도 안 되는 돈으로 살 수 있을 것 같다. 봅니다. 삼백오. 근데 조금 뭡니까? 조금 꾸지다, 그죠? 꾸지고 조금 오래된 것 같은 느낌 들고, 어, 방향은 뭐 남향으로 뭐 괜찮은데 조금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몇 년도 짓는 거? 몇 년 짓을 거야? 칠십일 년도 십일 달. 아니, 오래됐다요. 어, 그러니까 뭐 재건축할 수 있는 뭐 백여덟 세대. 세대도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또 조그마한 조금 소규모 재건축할 수 있는 막 그런 뭐 세대가 되겠습니다. 보니까. 자, 그래서 이제 쭉 봅니다. 보니까 이제 이게, 어, 삼억짜리가 한 이억 떨어졌는데, 그죠? 이억 떨어졌는데, 임차인은 일억 이천 주고 있습니다. 일억 이천, 그죠? 일억 이천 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근저당보다도 현대캐피탈, 옛날에 현대캐피탈 것을 대부업체에서 이게 사가지고 이제, 어, 그 뒤에 이제 전세권도 오고 막 이랬네요. 자, 그러면은 이, 이 날짜보다 세입자 날짜가 지금, 어, 어떻습니까? 세입자 날짜하고 싸움식이면은 이 일 번 근저당 일자하고 전입 일자하고 어떻게 되죠? 빠르죠? 전입은 빠른데, 전입은 빠른데 확정일자도 또 늦고, 이 말이죠. 어, 그러면은 이거는 배당받기는 틀렸습니다. 내가 보니까. 다음 일억 이천은 완전히 이 선순위로 이 달릴 수가 있습니다. 일억 이천을. 자, 그래서 좀 애매하면은 일단은 매각물건 매수도 봅니다. 보면서 조용 등기된, 이게 조용, 조용, 조용. 그 다음에 이거 일단 해가지고, 자, 요게, 음, 권리신고 배당요구 인도일은 이천십삼 년 십일월 계약서 사항은, 자, 일단 요거를 먼저 보겠습니다. 요, 요 때부터 점유를 했다 보는 거예요. 권리신고 했으니까. 일억 이천인데 전입은 이천십사 년도고, 아까 그 근저당보다는 빠르다. 그럼 인수가 맞는 거죠. 어, 전입이 빠르고 확정일자는 맞았지만은 배당 요구 오월 삼일에 유월 이십팔일인데 오월 삼일에도 뭐 잘하긴 잘했는데, 했는데 일단은 확정일자가 늦어버렸으니까 근저당보다는 전입만 빠르고, 전입만 빠르고 확정일자는 늦었으니까 어디 됩니까? 배당은 그렇다, 그죠? 근저당보다 전입은 빠른데 확정일자는 뒤로 늦어버렸으니까 배당은 힘들 것 같고, 자, 이상 배당표를 봅니다. 그거 보니까 이제 요번에 팔리면은 일억 구천 가지고, 자, 여기 이제 문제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 이제 이게 캐시마크죠. 캐시마크. 특히 세무서 두 개. 막 구청, 아, 여기 세 개네. 세무서 세 군데, 관악구청, 요거는 막 소위 있고, 이 세 군데가 조금 애매합니다. 자, 그래서 이 보니까 근저당 해놨어. 근저당, 근저당도 가자고 쭉 해놨는데, 이 임차인까지 한 오백만 원 남다 보니까 주, 주기 때문에 일억 천사백이 인수라 했는데, 여기서 근저당도 이런 경우에는 근저당도 안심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세무서 애 때문에. 알겠죠? 자, 세무서가 여러 국세가 근저당보다 빠른 게 한 이억 정도 있어요. 법정기일이. 그럼 뭐 얘 못 받겠죠? 그죠? 그럼 뭐 세무서도 전액이 못 받고 근저당도 못 받는 거죠, 이게. 어, 그러면은 근저당에서 한 이억 정도, 아, 저 일억 이천육백이 십 원도 못 받는다 그러면은 이제 문제 생길 수 있죠. 그래서, 그래서 국세가 그래서 겁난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제 보니까, 어, 앞으로 세입자가 전입 확정을 하고, 그 다음에 열람을 다 해간데 불구하고 또 뭐 생긴다 하면은 이제, 어, 국세를 뒤로, 세입자보다 뒤로 하겠다. 지금 엊그제 뭐 막 지금 이야기 나왔어요. 나왔고, 이게 조금 위헌 소리가 있습니다. 이게 숨어 있다가 나타나거든요. 이게 숨어 있다가. 숨어 있다가 국세 우선주의 해가지고 이게 근저당 설정을 그냥 무시하고, 그래서 은행에서 대출 나갈 때 뭐로 합니까? 은행에서 대출 나갈 때. 고객님, 대출 받으시겠다고요? 그러면 딱 일 번이 국세 완납증명서, 이 번은 지방세 완납증명서 가져오세요. 그래가지고 나갑니다. 왜 나가느냐? 이것 때문에. 나중에 설정 백날 해본들 국세 완납증명서, 지방세 완납증명서가 또 안 받아놓으면은 세입자들이 그래야 전세 깡통이 많이 생기죠. 서울의 강서구 이런 데 많이 생기는 게 그겁니다. 세입자도 모르고 그냥 뭐, 뭐, 뭐 문제 없다고 해놔 나중에 보니까 막 세금이 뭐 몇백억씩 막 밀리가 있는 거, 뭐 있는 놈들한테 전세 들어가고 이제, 어, 세입자 못 받아내는 거죠. 그런 경우 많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도 중개업소에서도 앞으로 고객님, 고객님, 전세 날라거든 국세 완나 점에서하고 지방세 완나 점에서 가져오세요. 그러면은 뭐합니까? 니밖에 없나? <laughs> 바로 또, 또 딴 데 갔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 이야기를 못해요. 이게 참 무섭다요. 지금은 이제 앞으로 어, 미납국세는 소유자의 동의가 없어도, 현재는 동의를 받아야 이제 세무서 연락이 되는데, 동의가 없어도 바로 계약서만 딱 들고 세무서 가서 요 체납 있는 거 봐주세요. 그러면 봐준다. 그렇게 한다. 곧 한대요. 자, 어떻게 하다 보면 하여튼 요 사람은 일억 이천이 어, 전입만 빠르고 확정이 늦어버렸으니까 예상 배당표처럼 요렇게 해서 일억 천사백, 최악의 경우에는 일억, 여기 전세보증금 일억 이천은 전부 다 인수로 봐요. 인수. 인수로 봐야 되지. 요거 받았다가, 어, 봉천동 거 덜렁 받았다가 지금 현재 일억 한 이천 가까이 인수니까 삼억 한 천 정도 되네. 그럼 살까이죠? 이거는 막 낙찰 금지 물건 이겁니다. 낙찰 금지 물건. 자, 관악구 봉천동은 음, 요거는 일억 한 이천을 그대로 물어야 되니까 낙찰 금지 물건. 그죠? 예상 낙찰가. 자, 만약에 천만 주고 사면 됩니까? 일천만 주고 사면. 사면은 일억 이천 대비면은 일억 한 삼천, 경매비용 나오면 일억 한 삼천삼백 주고 사면 됩니다. 그죠? 어. 만약에 예상 낙찰가를 천만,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천만 주고 사면 되죠? 그러면 괜찮네. 천만 주고 사면 일억 이천은 보태도 뭐 일억 한 삼천밖에 안 되니까. 그럼 괜찮다, 그죠? 예로, 요번에 일억 구천삼백에 사면은 삼억 천이 되는 거고, 일억에 사면 이억 이천, 이억 이천삼백이 되는 거고, 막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한 일억 정도. 예상 낙찰가는 한 일억 정도, 그죠? 한 일억. 일억 정도 되는데, 요것도 겁납니다. 겁난다. 왜 그렇습니까? 응? 일억 정도 주고 사면은 일억 이천을 더하면은 이억 이천. 자, 일억 정도 주고 사면은 일억 낙찰되면 어디 됩니까? 그러면 이 점 이억 구입가가 된다. 맞죠? 최고한테 물어봤자 일억 이천이니까. 그죠? 어, 일억 이천은 물어야 되니까, 일억 주고 사면은 낙찰 받으면은 한 이억 이천 정도의 구입가가 된다. 가 된. 자, 맞죠? 일억 이천 선수니까. 자, 그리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억 정도 낙찰 받으면은 한 이억 이천이다. 적당한 같네. 이억 이천 정도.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이런 거를 생기도 아예 안 받겠다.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이야기입니다.